이 정부가 인기는 떨어져도 국가를 위한 발걸음은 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형 칩스법이 공개되었습니다. 대기업은 현행 대비 3배 이상 많은 시설 투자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세제 지원 범위를 반도체 인력 확보 영역까지 넓혀 고질적인 인력난 해소도 기대되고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을 위한 인허가 절차도 대폭 줄어듭니다. 그러나 이 칩스법은 원스톱 서비스와 기간 완료를 두어 일정 시간 이내에 허가를 안 해주면 허가자에게 책임을 묻는 일무제가 되어야 합니다. 결재권을 쥔 공무원은 절대 먼저 허가를 안 해주고 이유를 달기 십상입니다.
국민의힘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는 2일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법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국가첨단전략산업특별법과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을 담은 패키지 법안으로 국민의힘이 근래 이준석 대표 축출하고자 난리통에 제대로 된 법안 하나 만들었습니다. 시설 투자 세액 공제율도 대기업 20%, 중견기업 25%, 중소기업 30%, 초과분 5%로 대폭 늘렸다고 하는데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생각하면 투자액의 50% 이상 해주어야 한다고 봅니다. 현행 조특법상 반도체 시설 투자는 대기업 6%, 중견기업 8%, 중소기업 16%보다는 좀 많이 해주지만 이왕 해주는 거 왕창 해주어야 중견기업도 발벗고 투자에 뛰어들 것으로 봅니다. 우리나라의 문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외 장비 공급사밖에 없는 상황으로 100대 대기업에서 파운드리 회사나 팹리스 개발사를 서로 하겠다고 나서야 중국과 대만을 이기고 대한민국은 반도체로 먹고 사는 문제를 달성하리라 봅니다. 세제 지원 범위를 확대, 연구개발과 인력 양성도 뒷받침하며 기업이 맞춤형 인력 양성을 위한 계약학과 운영비를 연구 인력개발비 세액 공제 대상에 포함했으며 첨단 전략 산업에 종사하는 우수한 외국인 기술자에 대한 세액 감면 기간을 5년에서 10년으로 확대했으며 기업이 대학 등에 반도체 장비 등 자산을 기증하면 시가 10%에 상당하는 금액도 법인세에서 공제한다고 하는데 이 분야도 100% 이상 더 해주어야 기업도 남는 장비만 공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익에서 상당 부분 구매해서 신장비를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반도체 특별법 한계로 지적된 인력 양성도 강화했으며 원활한 반도체 인력 수급을 위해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를 추가하고 학생 정원을 늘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과 재교육을 위해 교육 공무원을 임용할 경우 임용 자격 기준을 완화하고 겸임 또는 겸직이 가능하도록 했으며 반도체 학과 증설 논의와 함께 불거진 교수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포석으로 풀이되며 신속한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 지정을 위해 인허가 처리 기간을 30일에서 15일로 줄입니다.
반도체 시설 투자 세액 지원이 확대된 만큼 기획재정부의 대응이 관심사입니다. 기재부는 반도체 등 첨단 산업 세액 공제의 필요성에 공감하면서도 세수 마련의 어려움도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세수 마련도 반도체 매출이 많아지면 자연스레 올라가는 것으로 기재부는 전향적으로 이 법안을 밀어주어야 하며 빠르게 시설 투자에 대한 소급 구조를 만들어 재투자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며 이번 반도체 법안이 문제가 아니라 국가가 전향적으로 중국과 대만 그리고 일본과 미국의 협력 등의 대안을 갖고서 충분히 반도체 기업을 밀어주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이 애국자입니다. 감사합니다.